하더라고요. 이제 변태는 뭐를 변태라고 하느냐면은 알, 애벌레, 번데기, 성충으로 변화하는 것을 변태라고 해요. 이제 변태 중에서 번데기 과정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불완전 변태, 완전 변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잠자리, 메뚜기, 귀뚜라미 이런 거는 번데기 과정이 없어서 불완전 변태를 한다고 하고요. 완전 변태는 번데기 과정이 있는 것을 완전 변태라고 해요. 완전 변태 하는 애들은 대개 무엇을 짓느냐면은 번데기 방을 지어요. 왜 번데기 방을 짓느냐면은 날개를 펼 때요. 날개가 생길 때 날개를 이렇게 펼쳤다가 구부러서 이렇게 겉날개 속으로 넣어요. 왜 그런 역할을 하느냐면은 몸에 있는 체액을 날개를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요. 그래서 곤충이 날개를 펼 때 최초에 전부 말려요. 펴서 말려요. 그런데 이 날개를 펼 때 수분이 많으니까 톱밥 속에서는 그냥 펴면 어떻게 되겠어요? 흙 속에서 펴지니까 날개를 제대로 펼 수가 없죠. 그래서 날개를 완벽하게 펴기 위해서 방을 만들고 방 속에서 날개를 펴는 거예요. 그래서 장수풍뎅이 키워보신 분은 장수풍뎅이 번데기 방이 막 이렇게 크죠. 그거는 몸이 큰 거예요. 몸이 커서 얘 날개를 펼 때 부딪히지 않을 만큼의 공간을 만들려고 번데기 방이 큰 거죠. 사슴벌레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곤충을 키우다 보면은요, 죽은 채 하는 애들이 있어요. 죽은 채. 이게 이제 의사라고 하고요. 내가 자연에 곤충 채집을 하, 하러 가면은 인기척을 느끼면은 나무에서 뚝 떨어져서 배를 하늘로 하고 죽은 척해요. 왜 얘들은 왜 배를 하늘로 하고 있어도 안 죽느냐면은 개가 떨어져 있는 밑에는 풀이나 돌이 있어요. 그래서 굴곡이 져 있잖아요. 굴곡이 지어 있는 곳에서는 어떻게든지 몸을 제칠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톱밥은요, 평평하죠. 그래서 자기 몸을 이렇게 세우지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화학적 공격을 해요. 몸에서 이상한 물질을 만들어내죠. 자, 이제 이거를 해요. 휴면. 휴면이라는 것은 뭐 여름잠이나 겨울잠을 자는 것을 휴면이라고 하죠.
제가 아까 그 부동액이라고 말했죠. 글리세린이라고 하는 게 이거예요. 에틸렌 글리콜. 자, 이제 에틸렌 글리콜이 나오면은요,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 굼벵이 키우시는 분 이거 보셨을 거예요. 저온 저장하면은 굼벵이가 있으면은 굼벵이 주변에 이렇게 층이 생기죠. 겨울에 보면은요, 애벌레 주변에 지금은 애벌레 주변에 톱밥으로 가득 차 있죠. 한겨울에 온도가 내려가면은 애벌레 주변에 톱밥이 없어요. 톱밥이 없고 요런 층이 생겨요. 요게 무슨 층이에요? 이, 이 층이 부동액 층이에요. 에틸렌 글리콜. 이게 있어야 얘가 성충이 된 다음에 뭐를 한다? 산란 활동을 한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작은 애벌레는 이거, 이게 해, 해야 소용없다. 왜? 성충이 될 만큼 충분히 자라지 않았을 때 월동을 한 애들은 월동을 했다고 자기 몸에서 판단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작은 애들을 나중에 월동이 끝난 다음에 먹이를 잘 주어서 충분히 키워서 분양을 하잖아요. 그러면 욕 바가지로 먹어요. 걔들은 절대로 크, 크, 크지만 산란 활동을 안 한다. 아셨죠? 그래서 저, 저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저한테 분양해달라고 오면은요, 애벌레를 안 줘요. 어떻게 하느냐면은 톱밥 발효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톱밥을 발효시킨, 발효시키세요. 그러면 얼마 걸리죠? 약 일 개월 걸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저온저장고에 꺼내서 애벌레를 번데기방을 만들게 시켜요. 처음 사육하는 분들은 어떤 이, 일이 벌어지냐면은 너무 궁금하니까 맨날 헤집어봐, 맨날. 여기 사장님 웃으시는데 맨날 헤집어봐. 그러면은 번데기방을 처음 지었을 때는 너무 약해. 그래서 손가락으로 건드리기만 해도 번데기방이 깨져요. 그러면은 번데기방 한번 깨지면은요, 얘는 번데기방을 두 번 다시 안 만들어요. 네, 얘는 그냥 단백질 함량이 너무 높아서 조금 있으면 그냥 분해돼서 없어져요.
이, 이렇게 죽이는 게 삼분의 일이다. 그래서 저는 이거 가지고 가야 사장님은 삼분의 일을 죽입니다. 그래서 제가 번데기방 만들어 드릴 테니 언제 드리느냐? 번데기방을 만들어 오면은 일 센티미터, 일 미터 위에서 내려뜨려도 깨지지 않을 만큼 번데기방이 단단해지면은 가져가세요. 자, 그렇게 해서 가져갑니다. 그때는 번데기방이 위로 안 올라와요. 그런데 이제 트럭에다 아니면 자기 차에다 싣고 가시죠. 가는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털썩털썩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번데기방은 무슨 형이죠? 타원형입니까? 정사각형입니까? 타원형이에요. 그러면 털썩털썩 하면서 가니까 리빙 박스 안에서 뭐가 일어났어요? 운동이 일어났죠? 운동이 일어났으니까 톱밥 속에 있던 번데기방이 어디로 가요? 위로 올라오죠. 그러면 그걸 가져가신 분이 어, 번데기방이 다 위로 올라왔어요. 이래요. 제가 왜 처음에 저한테 분양받으러 오시는 분한테 건, 애벌레를 안 주는지 이해가 가셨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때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 몇 마리를 판매를 하느냐? 한 마리 평균 몇, 몇 그램? 예? 예. 크게 성장하는 게 평균 삼 그램이에요. 그러면 삼 그램짜리를 몇 마리 드려요? 삼 그램짜리를. 삼백오십 마리를 드려요. 사백 마리 드리는 사람은 사가는 사람도 손해고 파는 사람도 손해입니다. 왜? 사가는 사람은 월동을 했으되 어떤 애들이 섞여 있습니까? 예? 작은 애들이 섞여 있어요. 틀림없이. 걔들은 가지고 가봤자 뭐가 안 돼요? 성충이 안 됩니다. 그럼 종충을 하려고 가져가는 사람한테 그런 애벌레 팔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어떤 거를 파셔야 됩니까? 일 킬로그램에 몇 마리? 삼백오십 마리. 여러분들 한번 솔직히 고백해 보세요. 일 킬로그램에 몇 마리 들어갑니까? 오백 마리 들어갑니다. 오백 마리. 세보세요. 세보세요. 여러분들 애벌레 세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리빙 박스 하나에 애벌레 이백 마리씩 넣어줘요. 이백 마리씩. 삼 그램짜리 이백 마리. 그래서 리빙 박스 채 드려요. 이거 가져가세요. 이렇게.
그렇게 해야 사가는 농민이 손해가 아니고, 그거를 처음에 자, 저울에 이렇게 얘가 튼튼하게 번데기방을 짓고 성충이 되려면은 삼, 평균 삼 그램이 돼야 실패하지 않고 다 번데기방을 짓습니다. 라고 이렇게 삼 그램짜리 되는 것을 저울을 지어봐서 신뢰를 확-, 확보를 한 뒤에 리빙박스에 번데기방을 만들어서 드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온 저장고에 넣으실 때는 어떤 거를 넣으셔야 되느냐? 작은 거 넣으시면은 여러분들도 손해고 소비자도 손해니까 작은 거는 빨리 온도를 높여서 더 키우시고 어떤 거를 넣으세요? 평균 삼 그램 되는 것을 넣으셔야 여러분들도 이분이고 소비자도 이분입니다. 하면도 해요, 곤충은. 여름에 너무 뜨거우면은요, 여러분들 진딧물, 농사 짓는 물, 아, 짓는, 짓는, 짓는 분들 다 아시죠? 한여름에 진딧물 있습니까? 한여름에 무당벌레 보셨어요? 얘들이 온도가 막 삼십 몇 도씩 올라가면은요, 얘들도 남이, 나무 밑에 들어가서 여름잠을 잡니다.